당연한 이야기지만 생강을 많이 수확하려면 적기에 심어서 싹을 빨리 나오게 하고 줄기를 많이 받아야 합니다. 삼십여 년간 한국춘란과 화초들을 키우고 이백여 평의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여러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만든 채널입니다. 텃밭에 생강을 심을 때와 수확할 때 조금만 신경을 쓰면 훨씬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는데요. 종강에서 건강한 싹을 빨리 받아 재배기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줄기 분얼이 많이 되면 덩이뿌리가 훨씬 커집니다. 또 생강을 사용할 목적에 따라 수확 시기도 다르게 해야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아직 생강을 수확할 시기가 아닌데요. 너무 왕성하게 커서 공간이 좁아지니까 양념으로 사용하려고 중간에서 자라는 것을 하나 뽑아버립니다.
텃밭에 생강을 심으시고 생강 수확량을 높이는 방법은, 첫 번째, 생강을 적기에 심으셔가지고 이 싹을 빨리 받으셔야 됩니다. 빨리 받으셔가지고 성장 기간을 충분하게 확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생강 수확량이 많으려면은 이 줄기들이 막 왕성하게 분얼이 되어 가지고 줄기 이 개수가 많아야 됩니다. 이, 이런 줄기가 나옴으로써 이 줄기 밑에 생강 덩이 뿌리가 형성이 되고, 이게 커감으로써 다시 또 이 새 줄기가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 줄기를 최대한 많이 받으시려면은 적기에 심으셔가지고 또 생강싹이 나오면은 영양을 충분하게 줘가지고 계속 이 줄기들이 분할돼서 나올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음, 보통 이런 중생강은 이 줄기가 한 칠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 막 많으면은 구십 개, 백 개도 나온다는데 그것은 어려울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생강 이 하나 심어서 줄기가 한 지금 한 오륙십 개 정도는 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 해야 심어가지고 생강 수확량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 줄기가 좀 별로 이렇게 많이 안 나오면은 생강 수확량도 떨어져요. 최대한 줄기를 많이 받으셔야 되고요. 또 토질이 좋아야죠. 이건 지금 사질 양토입니다. 물 빠짐도 좋고 그 생강 키우기가 좋은 그런 토질인데요. 생강은 뿌리가 이 집채만으로 뻗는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가뭄을 또 잘 타요. 물이 너무 많아도 썩지만은 너무 물이 없어도 생강 성장이 늦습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주시되 물 빠짐은 좋으셔야 되고, 또 이 줄기의 왕성한 분얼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좋은 비료를 줘야 되는데요. 어, 밑거름으로 이렇게 유기질 발효비료를 넣어주신 것이 좋습니다. 우리 화학비료, 복합비료랄지 요소비료 같으면은 그 효과가 빨리 나타나지만은 또 그 비료 성분도 빨리 끝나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깻목 발효비료 같은 것을 밑에다 넣어 주시면은 효과는 좀 서서히 나타납니다. 보통 보름 지나고 한 달 정도부터 이제 비료 효과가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데요. 그 비료 효과가 짧게는 삼 개월, 많게는 육 개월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 생강을 심으시고 좋은 유기질 비료를 주면은 수확 때까지 그 비료 성분이 남아 있어서 공급이 되거든요. 남부지방은 사월 뭐 초중순도 심기는 하는데요. 보통 사월 말에서 오월 초순에, 또 중북부 지방은 늦게 오월 중순 정도에 심으면은 유기질 비료 효과가 십일월까지, 수확 때까지는 충분히 가니까 그렇게 유기질 비료를 넣어 주시고요. 두 번째, 비가 오고 또 땅도 이렇게 단단해지고 하면은 뿌리 부분에 통기가 안 됩니다. 어, 제가 전 영상에도 한번 올려드렸는데요. 어, 생강이 크다가 뭔가 좀 성장이 멈춘 것 같다 싶으면은 호미로 땅을 긁어 가지고 여기 생강 뿌리 부분에 통기를 시켜주고, 그래야 뿌리 주변에 있는 미생물 활동도 왕성해지고 그 미생물이 유기질 비료를 분해함으로써 또 효소를 분비해서 생강이 양분을 흡수할 수 있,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셔야 되고, 또 긁으실 때 생강은 천근성 작물로 뿌리가 지표면 가까이 뻗으니까 안 상하게 긁으셔야 됩니다. 공기도 통기도 되고 산소도 공급이 되고, 그래서 생강 성장이 아주 좋습니다. 음, 이 정도 한 육십, 칠십 개 정도 줄기가 자라면은 가장 많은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장 상태가 되겠습니다. 또 중간에 웃거름을 주는데요. 지금 웃거름은 이제 저는 복합비료를 줬습니다. 어, 복합비료를 뿌려 주시는데, 음, 비료만 뿌려주고 놔두면 안 돼요. 비 오기 전날을 뿌리거나 또는 비료를 뿌려 가지고 이 물에 녹아야 이 식물이 흡수하니까 비료를 뿌린 다음에 비가 안 오면은 물을 뿌려 가지고 비료가 녹아 가지고 뿌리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이 생강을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강은 열대성 작물이어 가지고 보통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생육 저온이거든요. 이십 도 이상이면은 어느 정도 잘 크는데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생육 저온이고, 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성장이 정지됩니다. 그리고 저온 피해를 받아요. 이 생강을 보관하는 최저 온도가 십삼 도, 그리고 습도는 대략 한 구십삼 퍼센트, 구십에서 구십삼 퍼센트 이 정도가 되는데요. 이 생강을 심으셔가지고 자가 소비하기 위해서는 좀 서리 마치고 이파리가 누래져 가지고 이파리에 있는 이 줄기에 있는 모든 영양이 뿌리로 내려간 다음에 수확하면은 맛도 좋은데요. 우리가 종강으로 사용할 이 생강은 서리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한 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수확을 해서 보관을 해야지, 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냉해를 입습니다. 그래가지고 보관 중에 썩어요. 종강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강은 종강으로 내년에 다시 사용할 것은 십삼 도 이하로 떨어지기 전에 수확을 하시고요. 집에서 먹을 것은 이 이파리와 줄기에 있는 모든 영양이 뿌리로 내려간 다음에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약한 서리를 한번 맞춰가지고 잎이 약간 노르스름 해지면 그때 수확한 것이 최적기 수확 시기가 되겠습니다. 생강을 심을 때 싹을 틔워가지고 지금 용 생강 보면은 이 정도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컸을 때 심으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생강을 심어 보면은 싹을 틔워서 심는 거나 싹을 안 틔우고 심는 거나 보면은 비슷하더라고요. 생강은 땅에 심고 한 육 주에서 칠 주, 적어도 오십 일 정도 지나야 이 싹이 틉니다. 제가 사월 중순에도 수용하는데요. 유월 초순 되면 나오고 뭐 장마철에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심어놓고 싹이 너무 늦게 나오니까 이게 생강이 썩었나 싶어가지고 손으로 긁어보면은 그때서 좀 싹이 이제 움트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참 이게 싹이 늦게 나온 작물입니다. 그래서 생강을 심으면은 이 싹을 빨리 나오게 하기 위해서 위에 풀, 짚 이런 걸로 멀칭을 해주거든요. 잡초도 안 나지만은 수분도 잡아주고 또 보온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 싹이 빨리 트이게 그렇게 이제 해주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텃밭 주변에 소나무밭이 있어가지고 솔잎을 걷어다가 위에 멀칭을 해준 다음에 위에다 하얀 비닐을 씌웁니다. 근데 비닐을 쓰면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보온은 되는데 또 처음에는 습기도 잡아주는데 나중에 비가 오면은 이 물이 안 들어가지고 좀 건조해요. 그래가지고 오월 중순 정도 돼가지고 비가 온다 하면은 비닐을 걷어냅니다. 비를 충분히 맞춰주면은 이제 발화가 되더라고요.
오늘이 시월 구일인데요. 일기예보를 보니까 다음 주 이제 월요일은 이쪽 완주 지방의 야간 온도가 십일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 정도 떨어지면은 이제 생강이 성장은 멈춥니다. 지금 요런 싹들이 계속 나와서 또 자라고 옆에서 나오고 하면은 훨씬 더 커지는데요. 이제 기온이 떨어지니까 이제 거의 다 성장은 됐다고 보고요. 온도가 좀 더 떨어져 가지고 이 잎이 노래지면은 그때 이 잎하고 줄기에 있는 영양분이 충분히 뿌리로 가니까 수확을 하는데요. 어, 종강으로 쓸 것, 내년에 종자로 쓸 것은 온도가 십삼 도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수확을 해가지고 집에다가 보관을 하세요. 더 밑으로 떨어지면은 냉해를 입어가지고 보관 중에 썩거나 내년에 싹이 안 나옵니다.
우리 아저씨가 노파심에 십삼 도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요. 십 도까지도 괜찮아요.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 망치니까 그렇게 말했대요. 하하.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